안녕하십니까. 해오른다육의 해오른입니다. 자, 오늘은 아파트 지금 시간이 저희가 12시 반이거든요. 지금 겨울에 아파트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맘들, 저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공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담아봅니다. 자, 앞에 지금 온도계로 보시면 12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번 주는 굉장히 추운 날씨로 영하 10도까지 떨어지는데도 저희는 베란다에서 낮에는 창문을 열어두는 편입니다. 현재 12도이기 때문에 창문을 저희가 열어둡니다. 그리고 저희 아파트 베란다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육이 개체수가 굉장히 많은데요. 베란다에서 충분히 웃자라지 않고 키우기 위해서 온도 관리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현재 밖에 내놓기만 해도 거리다가 있지만 저희 밖에 거리다가 있는데 현재 다 집안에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온도, 지금 현재 저희는 어떻게 관리하는지 영상을 짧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겨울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밤 기온, 낮 기온, 창문을 닫은 상태에서 지금 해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지금 좀 한 2시간 전만 해도 저희가 온도가 약 한 7도 정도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파트 베란다 밤에 봐도 한 7도를 유지하는 것 같거든요. 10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저희가 창문을 열어주는, 그렇게 열어줘서 다육이들이 15도 이상, 20도 이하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창문을 열어둬서 온도를 좀 낮추는, 웃자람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온도에 굉장히 다육이들이 민감하기 때문에 이렇게 창문을 열어두고 다육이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김제다육 도매센터 갔다 온 아이들도 저희가 살짝 보여드릴 텐데요. 자, 김제다육 도매센터에서 창뿐만 아니라 제가 직접 분갈이한 매직젠 골드입니다. 그때 <clears throat> 레드윈 사장님께서 합식을 한 모습이 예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사서 합식을 해봤습니다. 자, 어떤가요? 제가 보기엔 무지하게 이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이렇게 지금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저희 쪽 뒤편에는 이렇게 창들을 저희가 키우고 있어요. 자, 이쪽이 도매센터에서 갖고 온 화이트 마리아.
자, 이쪽은 약간의 대품창들 이렇게 하고 있어서, 자, 여러분들은 베란다에서 어떻게 키우시나요? 저희는 이렇게 겨울에 온도가 지금 12도인데 12도에서 20도까지 올라가지 않게 그렇게 가르칩니다. 물론 다육이는 온도 차이가 많이 나야 색깔을 입지만, 저희는 냉해를 기존에 입어봐가지고 그 냉해에 대한 무서움을 압니다. 그래서 그 온도에 영하로 내려가면 다육이들이 냉해를 입을 수 있으니, 색감에 민감하신 분들은 밖에다 내놨다가 들여놨다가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좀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우자, 건강하게 키워보자, 한 아이라도 냉해를 입지 않고 온도 관리를 해서 봄에 더 이쁜 아이로 거듭날 수 있도록 키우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짧은 영상 띄워드리는데요. 저희 아파트 베란다 전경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아파트 베란다에서 아름답게 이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 초보맘들 또 이쁘게 키울 수 있다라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영상 띄워드렸습니다. 또 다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저희 해오른다육 부부가 같이 키웁니다. 자, 짧게 말씀드리자면 저희 와이프는 10년 됐고 저는 2년 됐습니다. 2년 됐는데 그 말이 2년이지 저희 선생님은 와이프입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걸 배웠고 또 다육이에 관심이 많아져 가지고 제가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자, 저희 부부는 주말에 가는 킵장이 아니고 조그만 하우스를 마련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우스에서 키우는 모습도 영상에 담아볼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해주시고요. 저희 아파트 베란다 전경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 베란다에서 온도 관리 저희는 이렇게 합니다. 낮에는 문을 열어두고 밤에는 문을 닫아두고. 자, 색깔에 민감하신 분은 아파트 베란다를 다 닫아주시고 아파트 베란다 온도를 많이 올려주시고 밤에 확 줄어들기 때문에 다육이 색깔이 입거든요. 자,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라일락을 비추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생장등도 이렇게 저희가 달고 있거든요. 생장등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해오른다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